이교수의 (따봉!)(41)번입니다. 대부분의 경험은 웃기는 거야. 진짜 경험이 중요하다고.
제대로 된 경험은 절대 잊을 수 없는 의미를 낳는다. 아무것도 잘 떠오르지 않는 경험들 사이에서 차원이 다른 행복을 부여한다. 물질적인 경험이든 정신적인 경험이든 감정적인 경험이든 영적인 경험이든 자신에게 진짜 의미와 행복을 부여하는 경험이라면 돈을 모아서 공부를 해서 시간을 내서 어떻게든 하게 된다. 예를 들어 수면장애로 고생하던 사람이 깊은 잠을 진짜로 경험하기 위해 자신의 시간을 할애해서 잠에 대해 공부하고 수면 클리닉에 다니는 등 모아둔 돈을 투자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에게 진짜로 의미 있는 시간과 투자이며 행복으로 연결되는 진짜 경험일 것이다. 반면에 아무리 물질적으로 풍부해도 공부를 많이 해도 시간적 여유가 있어도 자신에게 중요하지 않은 그저 그런 순간으로 지나갈 경험이라면 결국엔 티끌만큼의 의미도 남아있지 않은 허무가 되어 쫓아올 가능성이 높다. 유럽 여행을 가더라도 유럽을 방문한 그저 그런 수많은 관광객 중에 한 명이 될 수도 있고 자신에게 잊을 수 없는 행복을 선사해준 유럽의 어느 나라로 이민을 가게 되는 수준의 경험을 하게 될 수도 있다.